은퇴 후 통장 잔고를 보며 밤잠을 설쳐본 적 있으십니까? 요즘 오십, 육십 대의 가장 큰 고민은 돈입니다. 평생 일해서 모은 돈, 과연 얼마나 있어야 안심할 수 있을까요? 더 불리면 안 될까요? 자식에게 얼마나 물려줘야 할까요? 이런 고민은 사실 삼백 년 전에도 똑같았습니다. 조선시대 최고의 부자였던 한 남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재물은 평등하기가 물과 같고 사람은 바르기가 저울과 같다. 재상평여수 인중직여형. 오늘은 조선 최고의 거상 임상옥의 이야기를 통해 꼭 새겨들어야 할 돈을 대하는 태도와 노년의 자산관리 철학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임상옥. 그는 천칠백칠십구 년 경상도 의성의 양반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조선 왕조실록과 승정원일기에도 그의 이름이 여러 차례 등장할 만큼 실존했던 역사적 인물입니다. 그가 남긴 문집 가포집은 지금도 전해집니다. 그런데 그를 전설로 만든 건 바로 홍삼 소각 사건입니다. 구전되는 이야기에 따르면 당시 조선의 홍삼 무역은 청나라 상인들이 독점하다시피 했습니다. 조선 상인들은 제값을 받지 못하고 헐값에 넘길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임상옥은 달랐습니다. 청나라 상인들이 헐값을 부르자 그는 수만 양어치의 홍삼을 눈앞에서 모두 불태워버렸습니다. 이 홍삼은 조선의 것이요. 값을 깎으려거든 그냥 가시오. 불길이 치솟는 걸 보고 청나라 상인들은 결국 무릎을 꿇었고 그 후 조선 홍삼의 가격 주도권은 임상옥에게 넘어왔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요즘 은퇴자들이 가장 많이 당하는 사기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급매 투자, 원금 보장 고수익, 지인 보증 같은 달콤한 말에 속아 평생 모은 돈을 헐값에 날리는 겁니다. 임상옥의 홍삼 소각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자산을 헐값에 넘기지 마십시오. 조급함에 속지 마십시오. 가치를 지키는 것이 때로는 이익을 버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노년의 자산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배짱입니다. 불안에 흔들리지 않고 내 자산의 가치를 정확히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임상옥의 첫 번째 교훈입니다. 임상옥은 말년에 계영배라는 특별한 술잔을 늘 곁에 두었다고 합니다. 이 술잔은 칠십 퍼센트 정도 차면 딱 멈추지만 욕심내서 더 채우면 밑으로 술이 모두 새어버리는 구조였습니다.
중국 춘추시대 공자가 노나라 환공의 사당에서 보았다는 욕기에서 유래한 물건이죠. 임상옥은 이 술잔을 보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가득 차면 넘친다. 재물도 마찬가지다. 이것은 단순한 도덕적 훈계가 아닙니다. 실전 투자 철학입니다. 오십, 육십 대가 노후 자산을 날리는 가장 큰 이유는 더 불리려는 욕심 때문입니다. 이미 충분히 모았는데 친구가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말에 덩달아 뛰어들고 고수익 펀드에 목돈을 넣고 심지어 대출까지 받아서 투자합니다. 그리고 결과는 넘쳐서 다 쏟아지는 계영배처럼 원금까지 날립니다. 임상옥은 이미 조선 최고의 부자였지만 계영배를 통해 스스로를 경계했습니다. 충분하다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진짜 부자의 조건이다. 실제로 그의 문집 가포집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재물은 넘치면 해가 되고 모자라도 근심이 된다. 중용을 지키는 것이 가장 어렵고도 중요하다. 노년의 자산 관리는 더 벌기가 아니라 잘 지키기입니다. 칠십 퍼센트면 충분합니다. 백 퍼센트를 채우려다 영 퍼센트가 되는 것보다 칠십 퍼센트를 안전하게 지키는 게 훨씬 현명합니다. 요즘 말로 하면 안전자산 비중을 높여라, 분산 투자하라, 고위험 상품은 피하라는 말과 같습니다. 삼백 년 전 임상옥이 계영배로 보여준 것과 정확히 같은 이야기입니다. 임상옥은 칠십 대 중반 자신의 말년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따르면 그는 자신에게 빚진 사람들의 문서를 모두 불태워버렸습니다. 수천 냥에 달하는 빚을 그냥 없애버린 겁니다. 또한 자신의 재산 중 상당 부분을 가난한 이웃과 후학을 위해 내놓았습니다. 서당을 짓고 다리를 놓고 굶주린 사람들에게 곡식을 나눠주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의아해했습니다. 자식에게 물려주지 않고 왜 남에게 주십니까? 임상옥은 이렇게 답했다고 전해집니다. 자식이 나만 못하면 재산이 무슨 소용이며 자식이 나보다 나으면 재산이 무슨 필요가 있겠는가. 요즘 시니어 세 자식들이 법정에서 다투고 형제가 남남이 되고 부모는 이미 세상에 없는데 재산 분쟁만 남습니다. 임상옥의 선택은 명확했습니다. 재산보다 이, 유산보다 유지, 즉 뜻을 남기는 것. 그는 자식에게 재산 대신 가포집이라는 문집을 남겼습니다. 그 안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재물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 년이 지난 지금 임상옥의 자손들은 그의 재산이 아니라 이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식에게 십억을 물려주는 것과 존경받는 어른으로 기억되는 것 중 무엇이 더 가치 있을까요? 돈은 쓰면 없어지지만 존경은 대대로 이어집니다. 임상옥은 천팔백육십 년 팔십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가 남긴 가포집에는 이런 시가 있습니다. 재물은 흐르는 물과 같아서 한 곳에 머물지 않고 사람의 마음은 저울과 같아서 바르게 세워야 한다. 그는 평생 이 두 가지를 지켰습니다. 재물은 흐르게 두되 마음은 바르게 세우는 것. 욕심내지 않고 충분함을 알고 가치 있게 쓰고 존경받는 어른으로 마무리하는 것. 오늘 우리가 임상옥에게 배운 노후자산 관리의 세 가지 지혜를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배짱을 가지십시오. 내 자산의 가치를 헐값에 넘기지 마십시오. 조급함과 불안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둘째, 칠십 퍼센트면 충분합니다. 더 불리려는 욕심이 결국 전부를 잃게 만듭니다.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노년 투자의 핵심입니다. 셋째, 존경받는 마무리를 준비하십시오. 유산보다 중요한 건 유지입니다. 어떤 어른으로 기억될 것인지 지금부터 준비하십시오. 삼백 년 전 조선 최고의 거상이 우리에게 남긴 이 지혜는 이천이십육 년을 사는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여전히 유효합니다. 여러분의 통장 잔고가 얼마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돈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쓰고 어떻게 남기느냐가 중요합니다. 임상옥처럼 재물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당당한 어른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